명일고등학교 투수 유민호 선수 지명하겠습니다.
네, 유민호 선수 축하합니다. 1라운드 첫 번째 순서에 타임을 요청한 드림즈는 열띤 논의 끝에 명일고.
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양원섭 씨의 돌발 행동에 많이 당황하셨을 겁니다. 근데 이 당황스러운 순간에 돌아보는 쪽이 왜 저쪽 학부모석입니까? 단장님은 뻔히 반대편에 있는 거 알고 계실 텐데요.
내가 지금 1년 전 드래프트 때 내 단장님 위치를 헷갈려서 이게 모욕을 당하고 있는 거지 지금?
저기 뒤쪽에 앉아있는 게 이창권 선수 어머니니까 뽑아주기로 했는데 양원섭 씨 때문에 못 뽑아서 당황한 거 아닙니까?
무슨 소리야! 내가 재능이 아까워서 그렇지. 재능이. 이창권이 재능이 아까워서 내 학부형 눈치를 왜 봐? 이게 증거야? 고개 한번 잘못 돌린 영상 가지고 날 엮으시겠다? <laughs> 백 단장님 정말 대단한 분이시네.